댕댕. 아이고.
댕댕이 민점기. 오빠가 놀이터 딸린 예쁜 집 지어줄게. 넌 고슬고슬한 곳에 가만히 있어. 방학 동안 흙 굴파기 놀이로 쌓은 삽질 실력 뽐내며 아빠와 함께 서재방 쪽 모퉁이에 사각형으로 줄을 놓고 울타리 기둥 세운다. 오빠 바라기 댕댕이는 거실 앞 베란다에 서서 집짓기 마당 골똘히 구경하고 회사를 쉬고 작년 내내 날 돌봐준 엄마에게 동생 만들어주라 조르다 실패하고 멍멍이 보호센터 찾아가 삼형제 중에 제일 작고 순한 아기 점찍어 댕댕이라 이름 지었다. 집에 와서 할아버지에게 사진 보내 자랑했더니 선한 눈매와 V라인 턱선이 한결이를 똑 닮았네. 동생 생긴 거 축하해 하신다. 다음날 거실 벽에 걸린 달력에다 댕댕이 생일 크게 써놓고 절친인 염소인형 미우에겐 오빠가 댕댕이 돌봐야 해서 이젠 널 많이 챙겨줄 수 없단다 일러줬다. 날마다 옷과 방울, 목줄, 방석 사 나르다 데려온 지 7일 만에 집을 만든다. 오빠는 집짓기 삽질에 열중하고 댕댕이는 오빠 보느라 두 눈을 똘망똘망.